네, 기후위기와 생태윤리 열 번째 강의로 기후위기에 대한 한국교회의 대응입니다. 어, 십 년도 더 됐죠. 한 십삼 년 전에, 그러니까 이천십 년도에 이 한국교회 환경연구소에서 여러 학자들과 환경운동가들이 모여서 포럼을 하고 그 자료집을 이렇게 책으로 묶어서 꽤 두터운 책입니다. 기후 붕괴 시대 아주 불편한 진실, 조금 불편한 삶. 그래서 묶여져 있는데, 거기서 몇 개 지금 소개를 했었죠. 신학적 대응에서도 응답에서도 <clears throat> 소개한 바가 있는데, 어, 여기서 좀 제가 한국교회 실천적인 대응들 좀 소개를 할 거고, 그 다음 이제 한 십 년 정도마다 더 이제 새로운 자료와 또 제안을 통해서 업그레이드가 되면 좋겠다 생각을 했는데, 전화 통화도 하고 이 단체랑 제가 음, 찾아보고 하니까 이렇게 책이 또 이천십구 년에 나왔어요. 우리나라 송도에서 이 아이피씨씨 모임이 있었잖아요. 회의가 지구 온도를 산업혁명 이후 일 점 오 도로 제한하자. 이 도가 넘으면 본격적인 재앙이 오기 시작하니까 방향 돌리게. <clears throat> 그 운동을 우리 송도에서 또 <clears throat> 협의문을 만들었고, 그거에 대응하는 아이피씨씨 일 점 오 도 특별 보고서와 함께 여기 또 여러 학자들이 한국교회가 좀 더 적극적으로 참여해야 된다는 취지에서 이 책을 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전에 여러 번 말씀드렸듯이 제가 마음이 급해서 이제 시작을 했는데, 제 논문 <laughs> 써야 되는 스케줄이 사실 올해 기후위기는 아니고 내년 하반기인데 지금 땡겨서 지금 하는 거라서 이제 일부를 오늘 하고, 그 다음에 십일 강에는 각 나라와 기업들은 어떻게 협약을 지금 하고 있느냐, 파리 기후 협약이랑 알이백을 간단히 설명을 할 거고요. 마지막에 제가 이제 내년에 연구해야 될 분야는 기본소득을 생태학적 입장에서 연결해서 제안을 해서 지금 연구재단에서 제가 연구 논문 후원비가 이제 나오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이제 내년의 주제는 기본소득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연재를 하려고 그래요. 이제 기후위기에 대한 거는 십이 강으로 일 부 마치고 이 부는 내년 하반기에 다시 제가 더 공부를 해서 음, 연재를 하려고 그러고, 일단은 마치고 좀 쉬려고 그럽니다. 어, 제가, 음, 구독자 수에 비해서 동영상을 너무 많이 올려서, 음, 유튜브에서는 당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laughs> 제 하이 유머를 또 이해 못하는 분은 또 이것도 <clears throat> 농담을 한 건데 예능을 다큐로 받는 분들이 또 있어가지고, 그래서 잠깐, 어, 연말 연초에 잠깐 쉬고 그 다음에 이제 기본소득 공부하면서 다시 경제윤리와 생태윤리를 연결해서 제 이제 최종 <clears throat> 신학을 이제 저도 육십오 세까지 신학이든 목회든 은퇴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얼마 남지 않아가지고 한 육, 칠 년 정도 남았어요. 저도. 그래서 제 신학의 결산은 이제 문화, 세계관, 경제윤리, 그리고 생태신학 이렇게 연결해서 윤리학을 좀 정돈을 하고 한국교회에 기여하는 바가 있기를 바라면서 그렇게 칠 년 정도를 공부를 하고, 어, 논문을 쓰고, 또 기회가 되면 평신도들을 위해서 논문이 아닌 풀어 쓰는 글로 또 제 신학을 좀 정리해서 내려고 합니다. 자, 다시 이제 한국교회, 자, 십삼 년 전에 이천십 년대에는 어떤 제안을 했었는가 하면, 자, 그 당시에 실장이셨던 이제 유미호 목사님이, 어, 한국교회의 이제 사례와 실천 제안을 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 강의안은 역시 또 블로그에 제가 요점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첫째 중요한 건 이거였던 것 같아요. 재생에너지 사용을 교회가 솔선해서 이제 알리자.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좋더라. 효율도 이렇게 있더라. 라는 거를 좀 교회가 앞장서서 알려야 되지 않겠느냐. 그 제안이 중요했다라고 생각하고, 제가 전화로 물어보니까 이제 아쉽게 전체적인 통계로 태양광 발전이 늘어난 거를 이제 알 수는 있었는데, 이제 교회가 저는 궁금한 건 그거였어요. 이 당 이천십 년 당시에 태양광 에너지를 설치한 교회가 전국 교회 중에 몇 프로고, 십 년이 지난 상태에서 이천이십 년 정도에는 또 몇 프로고, 이렇게 십 년 단위로 좀 그 통계가 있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가지고 전화를 문의를 했는데, 그렇게 통계는 아직 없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냥 본인이 이제 후임 실장님이 체감했을 때 하여튼 십 년 동안 굉장히 많이 늘었다. 굉장히 많이 늘었고, 그러나 전체 비율로 보면 아직 소수다. 더 알려야 된다. 이런 대화를 나눴었습니다. 자, 제주도 동강마을과 한경마을은 오십칠 개 가구가 필요 전력의 구십, 구십 퍼센트 이상을 햇빛에서 얻고 있다고 말합니다. 전북 부안은 태양광 전자판을 여러 곳에 설치했고, 생산되고 남은 전기는요, 한전이 의무적으로 구매를 하게 돼 있대요. 그래서 여러 교회들은 부천의 지평교회, 서울의 청파교회 등등은 전기를 생산하고 남는 거를 한전에 팔고 있다고 얘기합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만약에 전국의 교회, 아니 나아가서 세계의 교회들이 교회 건물을 신축하거나 리모델링을 할 때 이런 태양광 에너지 발전 시설을 해서 뭐 온수라든지 난방 이런 것을 할 수 있게 한다면은 이게 그 교회 자체도 유익이 되지만 사회에 주는 이게 소, 소위 demonstration의 효과잖아요. 어필하고 제시하는 선한 의미의 압력과 자극을 주는 그런 퍼포먼스가 행동이 되는 거죠. 이런 실천이 교회에 필요하다는 거를 역설을 했습니다. 또 하나는 교회 스스로 에너지를 적게 쓰고 재생에너지를 쓰는 운동. 그래서 이제 교회도 상당히 에너지 소비에 전국 교회로 하면 세계 교회로 하면 얼마나 많아요. 그래서 겨울에 실내 온도도 내복을 다 교인들이 입고 오고 외투를 입고 예배 드리는 걸로 해서 난방 온도를 낮추고, 반대로 여름에는 에어컨을 온도를 좀 올려서 지금 오십, 이십오 도 정도로 많이 하고 있는데 이십팔 도 정도로 해도 사람이 살 수 있는 정도의 시원함을 느낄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교회도 이 에너지를 절약하는 운동에 좀 참여하고, 또 자전거 타고 올 수 있는 거리, 또 걸어서 올 수 있는 거리들은 그렇게 덴마크의 많은 사람들이 세계적으로 부유한 국가임에도 불구하고 후세를 위해서 자전거 타기 운동을 대대적으로 벌이고 있다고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잖아요. 그것처럼 교회도 승용차 안 가지고 오기 운동을 좀 해야 된다. 그 다음에 이 나무를 교인들이, 성도들이 심는 것, 우리가 탄소를 배출하는 것을 상쇄시키려면 나무를 얼만큼 심어야 되는지 그것은 이런 환경운동 단체에서 제시를 해주죠. 예를 들면 이천 년도를 기준으로 하면은 국민 일 인당 백십 그루를 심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은 두 가지 의미죠. 실제로 산에 가서 나무를 심는 것도 필요하고, 그렇게 못했을 경우에는 그 일을, 환경운동을 대신하는 사람들에게 이것을 비용으로 계산해서 내게 하자. 그런, 이미 유럽은 그런 운동을 하고 있고, 뭐 초등학교 청소년들에게 그걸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계적인 환경운동가들이 독일과 스웨덴 이런 데서 나오고 있잖아요. 제 이름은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독일 어떤 청소년이 초등학교 때 숙제, 지구가 아파요에 해당되는 숙제를 하다가 나무 심기 자기 분량 백십 그루를 심은 것뿐만 아니라 다른 나무를 못 심는 사람들 거 내가 대신 심어주자, 그 운동을 해서 일억 그루를 돌파했다는 기사를 제가 본 적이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이 유명한 사람 있잖아요. 요거 잠깐 내가 보여주 안 하죠. <laughs> 엄청들 이 스웨덴의 소녀 그레타 툰베리, 지금은 한 스무 살이 좀 넘, 이, 이 소녀가 유명해졌을 때 나이가 고등학교 이 학년, 고등학교 이 학년 학생이 유엔에 가서 연설을 하고 백만 명 이상의 청소년들이 팔로워를 해서 세계적으로 유명한 이제 청소년 운동가가 됐죠. 그래서 지금도 이제는 성인이 됐지만 세계적인 환경운동가의 한 사람이에요. 고등학교 때 시작을 했다고요. 그만큼 우리 사람들은 영향을 주잖아요. 그게 중요하잖아요. 뭐 우리 좀 해봐야 뭐야. 우리 교회 뭐 교인 뭐 백 명도 안 되는 교회인데 해서 뭐해. 또 뭐 천 명일지라도 천 명이 해서 지구의 기후위기 문제가 해결되진 않잖아요. 그렇게 따지면 모든 게 그렇잖아요. 인권운동도 그렇고 사회정의 문제도 그렇고 또 미래 우리 남북 아직도 분단돼 있는데 통일에 대한 것도 그렇고 물꼬를 트는 거는 다 소수의 사람들이 해서 역사의 변혁이 이루어져 왔던 거예요. 종교개혁은 처음부터 천만 명이 시작했나요? 아니면 일억이 시작했나요? 마르틴 루터와 요한 칼빈이 시작해서 이렇게 놀라운 변화를 가져왔잖아요. 그것처럼 우리가 이제 거대한 문제는, 거대 담론들은 무기력에 빠지기 쉬워요. 그래서 냉소주의에 빠지고 아예 해봐야 소용없다. 그래서 나와는 상관없는 일이다. 이게 큰 문제죠. 기후위기나 통일 문제나 불로소득 환수의 이런 경제정의 문제는 아유 나 혼자 해서 될 일이 아니야 하고 포기하기 쉽다는 거예요. 그러지 않아야 되는 게 교회의 사명이다. 그리고 이 책에서도 제가 다 읽지 못하고 지금 몇 개 서문하고 몇 개 글을 읽고 있는데 그 얘기예요. 한국 교회가 너무 소극적이고 너무 미온적이고, 아니 <laughs> 소극적이라는 말도 맞지 않는 게 아예 관심이 없는 거예요. 영 점 몇 프로 정도의 목회자들, 신학자 중에 아주 일부 정도만 관심을 갖고 있다는 거죠. 교회마다 태양광 발전소를 설치하고 그 남은 것은 한전에 팔고 그 수익금은 나무 심기 운동하는 데에다가 다시 기부를 한다든지, 이런 것이 여론을 조성하고 알려지면은 한국교회가 서유럽에서는 종교개혁을 이루었던 루터교와 장로교가 들어간 나라들이 세계의 선도국가, 기후위기를 극복하는 재생에너지를 사용하는데 선도국가로 지금 활약하고 있어요. 우리 종교개혁의 후예라는 거를 기억을 해야 되겠죠. 근데 한국교회는 더 뼈아프게 생각해야 되는 건 뭐라 그랬습니까? 가장 개신교 성도들이 최근 오십 년 동안 급성장한 세계교회 최고의 성장을 이루었고 세계적인 교회들을 가지고 있고 그런데 반대로 경제성장도 오십 년 동안 급성장을 하는 가운데 기후에 안 좋은 탄소 배출도 세계적으로 많이 하는 나라가 됐죠. 이제 산업 발전을 위해서 의식이 없었으니까 그렇게 돼 왔다라는 건 어쩔 수 없는 거고, 중요한 건 지금부터잖아요. 지금부터 장기 계획을, 중기 계획, 오 년, 십 년, 이십 년 계획을 세워서 재생에너지 비중을 늘리고 알이백이라든지 파리 기후협약이라든지 이런 데서 제시하는 재생에너지 사용에 동참을 해야 되는데, 그 흐름에 우리나라 정부도, 그 다음에 교회도, 교회가 선한 압력을 사회에 줘야 되는데 무관심하고 오히려 교회가 그냥 나 몰라라 하고 있으면은 정권이 하, 하는 대로 그냥 수동적으로 따라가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재생에너지에 대한, 어, 후원과 투자 비용이 정부에서 많이 지출을 해야 되는데 오히려 많이 대폭 삭감을 하고 있는 지금 정부입니다. 이런 부분들도 우리가 나의 원래의 종교, 저, 종교와 이 정파의 색채가 있겠죠. 내가 원래 지지하던 정치 성향도 있고 정당도 있는데 그건 존중해야 되지만 사안별로는 좀 달리 생각해야 되고 압력도 넣을 수 있어야 돼요. 우리 지역구의 국회의원이 현재 여당 의원이다. 그러면 그 사무실에 찾아가서 놀러 가서 혹은 교회 여러 사람들이 가서 이, 이 내가 이 정당을 평생 지지해 왔는데 이 문제만큼은 좀 달리 생각해 주면 좋겠다. 환경운동, 생태 위기에 대한 대처는 우리 온 인류가 여당, 야당, 정치의 진보, 보수 떠나서 공동으로 과제가 돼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럼 같이 이건 협업을 해야 되는, 정말로 협동을 해야 되는 과제라고 생각한다. 이런 부분들을 계속 알려야 돼요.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거죠. 그런 부분에서 이제 한국교회가 좀 깨어야 되고, 이런 노력들, 환경연구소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미약하잖아요, 지금. 후원금도 몇몇 교회만 지금 보내고 있고 관심도 없고 한데, 이런 부분들을 청년 수련회 단기 선교 이런 것도 판에 박힌 듯이 수십 년 동안 똑같이 해오는 거잖아요. 어른들 부흥회도 마찬가지고. 이게 좀 패러다임이 바뀌어야 돼요. 환경에 대한 주제로 수련회도 하고 이런 시민단체 방문도 해서 견학도 하고 어떻게 도울 수 있는. 예전에는 또 한때 그 <clears throat> 가난한 아프리카 어린이들 돕는다고 저도 그거 했었어요. 수련회 때 청년들한테 만 원씩 또 삼만 원씩 에, 결연을 맺어서 그렇게 엔지오들 후원하는 걸 통해서 아프리카 어린이들을 돕자. 그런 것처럼 지금 이제 환경단체들이 고군분투를 하고 있는데 이 사람들에게 격려가 되고 응원이 되고 실제적으로도 이 돈을 기부할 수 있는 그런 운동이 전개돼야 우리가 못해, 못하는 일, 의로운 일, 또 옳은 방향으로 가는 것을 더 열심히 하지 않겠어요. 또 열심히 또 책도 찾아보고 책도 사서 읽어주고 그 책도 팔려야지 또 그 다음 뭐도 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듯이 우리가 할 일이 없다. 너무 거대한 문제니까 한국교회가 뭘, 뭘 하겠어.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그 배후에는 또 누가 있어요. 선한 일의 배후에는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이 그랬으면 좋겠다라는 그 안타까움에 반응을 해서 어떤 사람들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잖아요. 종교개혁도 그렇고 흑인 인권운동도 그렇고 여러 가지 여성의 교육과 참정권 이런 게 이런 역사적인 변화가 처음부터 일억을 구성하거나 십억을 구성해서 쟁취된 게 아니거든요. 소수의 사람들이 시작해서 그 영향을 통해서 바뀌는 거잖아요. 마르틴 루터 킹 주니어를 우리가 존경하는 이유가 뭐겠어요? 미국에는 국경일이에요, 국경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흑, 흑인 인권 문제가 완전히 해결된 건 아니죠. 많이 좋아지긴 했지만 아직도 진행 중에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네, 한국교회, 그냥 우리 교회, 또 목회자들, 신학자들, 나, 난 괜찮아. 우리 교회는 괜찮아. 우리 교회 재정 튼튼해. 그러면 no problem이에요? 그렇지 않다는 거죠. 하나님의 시선이 우리 한 교회에만 있어요? 내 직장에만 있어요? 내 가정에만 있어요? 전체 지구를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시선을 왜 자꾸 무시하냐고요. 그거를 바라보면서 나아가는 게 비전이라고 제가 따로 섹션을 만들어서 비전 강의도 했잖아요. 그만큼 한국교회가 무기력함, 냉소, 그 다음에 무관심에 빠져있는 큰 주제가 통일과 경제정의, 그리고 이 기후위기, 이 삼 대 과제라고 생각하는데, 이 삼 대 과제가 실은 한국교회가 사느냐 죽느냐에 저는 관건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 마지막 저의 칠 년 동안의 삶을 여기에 매진하려고 그러는 거고요. 너무 이 부분이 약해 있기 때문에 좀 노력을 벽돌 한 장 쌓는 기분으로 하려고 합니다. 네. 오늘 뭐 이런 말을 하다 보니까 내용보다는 이제 길어졌네요. 네. 또 만나요.